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생각해도 꽤 신박한 실험을 해볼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유고는 분할 루트를 타면 최대 불가리아와 헝가리, 그리고 트란실바니아까지 핵심주를 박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헝가리가 트랜실바니아를 먹고 있지만 핵심주가 아닙니다. 그치만 트란실바니아는 여기에 핵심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트란실바니아의 핵심주가 박힐까요? 테스트를 위해서 일부러 북트란실바니아만 헝가리한테 주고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일단 독일로 시작해준 다음 대충 치트들로 빨리 안슐루스를 찍고 제2차 빈중제까지 찍어줍니다. 그리고 헝가리한테 북트란실바니아를 주고 유고로 헝가리를 괴뢰국화, 마지막으로 왕국 재결합까지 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